자, red-eye tree frog 영상 한번 찍어드릴게요. 자, 예진이가 카메라 잡아주고 옆에서 편하게 말해도 돼.
네. 네.
얘네들이 국내에서 번식된 red-eye tree frog인데 매장에 좀 남아있어요. 근데 이 친구들 키우는 방법 잘 모르시는 분들 계속 있어가지고 얘들이 생긴 것 자체도 이쁘긴 하지만은 다만 사육 방법이 다소 어려울 수도 있어요. 왜냐면은 키울 때 개구리들 대부분 막 뭐 백업이라던가 뭐 간단한 은신처로만 키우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소형 tree frog들은 무조건 식물이 필수예요. 애들 키울 때 안에 이런 스킨답서스 같은 식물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최대한 많이 깔아주셔야지 애들이 뭐 질병이라던가 이런 거에서부터 좀 많이 안전한 편이에요. 특히나 수분 유지가 많이 중요한 종인데 나머지 또 어디 갔냐? 애들 다 숨어가지고 보이질 않아. 수분 유지가 되게 중요한 종인데 그게 잘 안 되면 애들이 그때부터 말라 죽기 시작하거든요. 근데 뭐 귀찮아가지고 식물도 안 넣어놓고 이러면은 애들이 어느 순간부터 말라 죽은 미라로 발견되기도 하고요. 또 뭐 그 정해진 바닥에만 애들이 계속 매달려 있다 보니까 피부병에도 걸리기가 쉬워요. 그래서 이런 이파리들 많이 넣어주셔야지 애들이 다양한 곳에서 은신을 하면서 피부도 좀 안전하게 지킬 수가 있는데요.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 간과하면 안 되는 사실이 식물도 주기적으로 바꿔주셔야 돼요. 이걸 넣어놓고서 이제 나는 잘 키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긴 한데 식물을 한 제가 보기에는 두세 달에 한 번씩은 다른 걸로 교체를 해주셔야지. 왜냐면은 이런 식물 잎에다 똥칠을 하거든요. 사람으로 치면은 이제 침대에다 똥칠을 하는 건데 그 상태로 저희도 누우면은 피부병에 걸릴 거 아니에요. 얘네도 동일합니다. 얘네들은 사리분별을 못 해가지고 지들이 여기다 똥칠을 하고 거기서 자고 이걸 반복하다 보니까 이 배에 이제 뭐 피부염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항상 이런 식물을 주기적으로 교체를 해주셔야지 화원도 돈 벌고 분양하는 저희들도 클레임이 안 걸리고 또 생물도 건강하게 살 수 있고 누이 좋고 매부 좋은 거니까 이런 스킨답서스는 최대한 여러 촉으로 키우신 다음에 돌아가면서 사육을 하시면은 애들한테 도움이 됩니다. 오염된 것들은 한번 따로 걷어낸 다음에 거기서 한번 물로 닦아주시고서는 한두 달 있다가 다시 써주셔도 되고요. 그래서 집에다가 그냥 식물을 몇 촉 더 키운다 생각하시면 되고요. 하나 해봤자 3,000원밖에 안 하니까요. 또 키우다 보면 금방 또 풍성해지거든요. 근데 나는 요즘 머리 많이 빠지더라.
음.
저번에 머리 목욕하고 나니까 머리카락이 이만큼 빠지더라. 짜증나. 무슨 얘기했지?
네, 3,000원이니까요.
3,000원밖에 안 하니까 그냥 종류별로 다 좀 많이 사시고 식물들은 이 스킨답서스 말고도 좀 홍콩야자 같이 쓸 수 있는 식물들이 더 있어요. 그러니까 다양하게 구매하셔가지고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스킨답서스가 사실 짱이에요.
안 되는 거 뭐 있나요?
안 되는 게 아이비 같이 독 있는 식물들이 있거든. 나도 그걸 모르고 썼다가 애들이 한번 훅 갔던 적이 있어가지고 또 소중한 나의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는 이렇게 뭐 다양한 실패 경험을 통해 가지고 발전을 하는 거니까.
네.
아이 괜히 또 안 좋은 추억 또 끄집어냈네. 또 저로 가, 이 새끼야. 일단 영상은 이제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인사해줘 얘들아. 안녕.
한번.